말해.
근데 지금 일본인 한 명 퇴장당했어. 뭐야?
꿈의 도시.
연장전 있을 것 같긴 하지만 젓가락 있는 게 싫어서.
어? 청룡아, 좋다.
아, 아, 응, 아.
그거 반칙이야.
반칙 아니야?
3대 2 맞아. 3대 2. 아, 우리가 저 가 있었어야 되는데. 한국 팬 없나?
아까 조금 있던데.
일본이다, 일본.
맞아.
어, 맞아. 일본 시현이.
우리는요?
뭐가?
우리 어디 살아요?
우리 어디 살아?
대한민국.
맞아.
아.
뭐지? 검정 크레파스 주세요. 검정 크레파스 주세요.
응?
라이.
시훈아, 소파에는 뭔다. 오른손으로 제대로 잡고 하세요. 진짜 수비야.
오늘 수비가 마음에 안 드시나 보네요.
비가 와서 지금 정신이 혼미한가 봅니다.
저 울산 이기세요.
울산현대 화이팅!
울산현대 화이팅.
<laughs>
4개 나왔다.
와.
진짜 저거를. 김혜노. 아, 여보.
와.
미치겠네.
아, 제가 안 되네. 자, 비현우 믿어봅시다. 비현우.
이름이 뽀비가, 포비가. 이름 저거 뭔데?
이름 뽑.
<laughs>
뽑.
포부. <laughs> 아니.
오, 오, 오.
오.
와. <laughs>
근데 1번 언제가?
아이.
아마노가.
우, 한번 해줘야지.
<laughs>
이야. 자, 가보자. 가보자, 수현아. 가보자.
막아, 막아, 막아.
간다. 아마노.
오른쪽. 아, 그래, 오른쪽.
아.
못 맞춘 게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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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수하지 말고.
아, 미쳤다.
어!
이상하더라.
그래.
앞에서 그냥 차지 안 닫고.
오.
아, 아, 좋네요. 아,
시현아, 뭐해?
준아, 그래, 불 꺼도 되겠다.
불 꺼.
다 꺼라, 다 꺼.
제 시간이야. 잘 자.
괜찮으신가요?
안 괜찮은데요, 정말.
걔네들.
아, 아까 후반 때 한 골 넣었어야 되는데, 더.
그래, 후반에 못 연 게 너무 아쉽다.
그래, 딱 기회였는데 그때 넣었어야지.
명승부.
명승부는 무슨 저긴 한 명 모질랬는데.
아, 응원 가나 했더만은. 꿈의 도시 안녕.
결승전.